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훌륭한 정책으로 위나라의 국고를 회복시킨 국연입니다. 국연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잔이입니다. 국연은 동란으로 잠시 요동에 있었지만 이후 조조를 섬겼습니다. 조조 휘하에서는 둔전 정책을 시행해 오 년간 국고를 회복시켰습니다. 이백십일 년 마초와 한수가 관중에서 반란을 일으켰고 이들을 토벌하기 위해 조조가 출정했을 때 후방을 지켰습니다. 그에 벌어진 전은 소백의 난을 진압하고 위군 태수가 됐으며 훗날 태보까지 올랐습니다.